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1월 17일, 수요일 증시가 모두 마감이 되었는데요. 오늘도 주식시장 보시느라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이제 오전과 오후 들어서 삼성전자 이제 보통주와 우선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3분기 배당금이 나왔는데요. 혹시 받으셨나요? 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 분기별 보너스가 오늘 지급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분들 중에서 이제 배당금 지급되는 시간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오전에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오후에 지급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혹여나 아직 못 받으신 분들 혹시 계시나요? 네, 이제 증권사별로 이제 시간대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지급되는 시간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은 이제 하루가 밀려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차분히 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배당금을 받은 것은 좋지만 제가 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세금을 정말 많이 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세금을 워낙 많이 떼가서 이제 숫자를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게 됐고요. 네, 어쨌거나 저금리 시대에서 은행보다 훨씬 좋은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제 배당을 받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다 기분이 좋으셨겠죠. 그래서 이제 이 배당금을 과연 어떻게 사용을 할지 좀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까봐 제가 오늘 아침에 좀 투표를 해봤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에 재투자를 하겠다, 요게 가장 많았습니다. 무려 70%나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요. 투표는 1000명이 해주셨습니다. 투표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삼성전자 외에 다른 종목에 재투자를 하겠다. 근데 제가 요걸 좀 쓸 걸 그랬어요. 네, 좀 이제 지나서 이제 생각이 들었던 부분인데 아마 ETF 종목에 투자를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삼성전자와 ETF 종목에 좀 이제 분산으로 나눠서 이제 좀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겠다 18%, 그 다음에 이제 가족들과 외식이나 생활비에 사용을 하겠다 7%, 그 다음에 뭐 평상시에 사고 싶었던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은행에 적금을 하겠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이제 한번 이제 분석을 좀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증시가 이제 코스피부터 좀 말씀을 드린 다음에 삼성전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코스피는 기간의 매수세가 좀 이제 1% 넘게 좀 하락을 하면서 2960에 좀 마감을 지었는데요. 코스피가 3000선을 넘을 듯 말 듯 하다가 약간은 좀 흘러내렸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2962 이렇게 좀 마감을 지었고요. 오늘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이제 기관이 이제 8326억 원어치를 좀 순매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상당히 좀 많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좀 하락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이 오늘 좀 순매수를 했는데요. 개인 투자자가 오늘 무려 7,607억 원 매수를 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외국인이 310억 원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이제 10종목, 이 부분은 대부분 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은 이제 오늘 이제 발표된 이제 10월달 이제 소매 판매와 그리고 산업 생산 또는 이제 수출입 이제 물가지수 이제 경제 지표와 기업 실적의 호조세에 좀 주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이제 10월달 이제 소매 판매는 이제 전월보다 1.7% 정도 좀 증가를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는 이제 전년 동월 대비 16.3%의 증가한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FED 연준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10월달 이제 산업 생산이 계절 조정 기준 전월보다 1.6% 증가를 했다라고 좀 발표를 하면서 증시에 조금 이제 영향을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 이제 인플레 이제 압력이 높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내 소비가 여전히 견고하고 산업 생산 또한 이제 양호하다라는 점이 한국 증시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에서는 이제 전기차 업종이 이제 급등한 점은 사실 이제 관련주의 강세에 대한 기대 심리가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시가총액 이제 상위 종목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오늘 이제 삼성전자나 뭐 SK 하이닉스, 그리고 네이버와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카카오와 LG화학 이런 종목들이 좀 대체적으로 대형주 종목들이 좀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SDI나 뭐 현대차 뭐 이러한 종목들은 소폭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70,700원으로 600원 좀 하락을 했고요. 0.84% 좀 빠졌습니다. 증시는 장 초반에 좀 상승장을 보여준 듯 했으나 이제 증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락장으로 이제 좀 뒤돌아서면서 주가는 좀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제 고가는 71,600원까지 올라갔는데 다시 좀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라고 좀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조금 요렇게 좀 주가가 하락을 했어도 의미 있는 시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뒷장에서 보시면요. 여기 보이시죠?
일단은 이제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세에 전환을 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불티나게 팔았던 이제 외인들이 지금 무려 오늘 150만 주 매수를 했죠. 그러니까 연 이틀 동안 100만 주 이상 매수를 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개인 투자자도 오늘 120만 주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샀다 팔았다 하면은 결국에는 증권사만 이제 수수료만 이제 벌게 되는데 약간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120만 주 어쨌거나 좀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이 매수를 했고, 기관이 오늘 180만 주 매도를 하면서 증시를 조금 답답하게 흘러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관에서는 이제 증권사가 상당히 많이 매도를 했죠. 근데 사실 그동안 이제 매수했던 것을 원래 증권사에서는 샀다 팔았다를 많이 합니다. 그래도 요 근래 들어서는 이제 매수를 했던 경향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 좀 차익 실현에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는 오늘 이렇게 좀 매도를 했고요. 종금이나 연기금도 오늘 10만 주, 40만 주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투신이나 은행, 이제 보험이 좀 매수를 했고요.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이제 증권사별로 한번 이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이제 이베스트 투자증권, 그리고 하나투자, 그리고 한국증권이나 삼성증권, NH투자가 좀 매도를 했고요. 그 반면에 이제 UBS나 미래에셋, 키움증권, 그리고 신한투자나 시티그룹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66,000원으로 이제 100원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보통주와는 좀 달리 좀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지만, 장 초반에 상승하다가 하락한 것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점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횡보장으로 이어지다가 이제 막판에 좀 이제 상승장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가와 이제 저가는 뭐 그 낙폭차는 그렇게 크진 않고요. 어쨌거나 오늘은 66,000원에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외인들이 좀 팔았을까요? 아니면 샀을까요? 일단 보통주는 이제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해주고 있지만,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인들이 샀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맞출 수가 없죠. 미래에 대한 주가를 맞출 수 있으면 저는 신도 못 맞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누구도 증시 전망치는 이제 제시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당연하게 이제 무조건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제 단정지어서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저한테 문의를 이제 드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10만전자 이제 후반기에 무조건 간다는데 진짜인가요? 이렇게 이제 묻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모릅니다. 근데 이거 안다는 사람 있다라고 이제 어떤 유튜버 분 중에 있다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댓글로 드렸는데, 신이 와도 맞출 수 없다. 전문 투자자 뭐 30년, 40년, 50년을 이제 연구를 해도 미래에 대한 주가는 절대 맞출 수 없다라는 게 제가 여태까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익혀왔던 부분입니다. 만약에 주가를 맞출 수 있으면 누구나 다 부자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이러한 이제 유혹을 이제 이끄는 게 바로 리딩입니다. 리딩방. 그러니까 뭐 40만 원씩 이제 돈을 받고 뭐 80만 원 뭐 이렇게 정확히 요즘 시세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제 돈을 받고 나서 이제 종목에 대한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손절가 이런 거 이제 알려줘가지고 이제 이 종목 사세요 막 이런 게 있는데, 절대 리딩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절대 취지를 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우선주는 이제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요. 일단 이제 외인들이 좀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외인들이 매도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69,000주 매수를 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기관도 2,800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에서는 이제 증권이나 투신 매수를 했고요. 그 외에 이제 보험이나 연기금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이제 이후에 이제 증권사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릴린치나 CS증권, 그리고 메릴린치가 좀 많이 매도를 했네요. 이제 30만 주 이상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삼성증권이나 NH투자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 외에 뭐 JP모간이나 UBS, KB증권, 한국증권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체적으로 외인들이 많이 매도를 한 것을 화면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오늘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공매도는 17만 주, 네, 요즘 지속적으로 이제 10만 주 이상 좀 매도를 해 나가고 있고 공매도를 때리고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큰 폭은 아니지만 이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문제가 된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직까지는 이제 정부에서는 뭐 뚜렷한 이제 답변은 나온 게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답변이 나올 경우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17만 7,642주 공매도를 때렸다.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가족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